그래, 맞다. 어찌됐든 난 돈을 줬으니 계약 기간까지는 채워야 한다. 사월 십사일까지. 처음엔 생성게, 생맥주, 이제는 생과즙. 그리고 가게 이름도 바꾼다. 쏙초밥에서 생생생으로. 이름이 좀 웃기긴 하다. 그냥 생과일, 생주스 이런 의미 같지만 사실 깊은 뜻이 있다. 살자, 살자, 살자. 살아남고 다시 일어나고 함께 살아보자는 의미이다. 갱생, 상생, 그리고 생생생. 나는 여름이 성수기인 중앙시장에서 마시는 음료에 대해 고민했다. 커피 너무 많다. 단 음료 온갖 설탕 덩어리뿐이다. 그래서 건강한 생과일 착즙 주스를 선택했다. 하지만 문제는 자리였다. 언뜻 보면 사람도 많고 장사하기 좋아 보이는 곳. 근데 절대 좋은 자리가 아니었다. 앞집, 옆집, 튀김집 줄이 너무 길어져서 사람들 시야에서 내 가게가 사라지는 자리다. 그냥 지나가면서 오, 뭐지? 하고 끝나는 자리. 즉, 보이기는 보이는데 팔리는 곳은 아니더라. 그래도 나는 어떻게든 줄을 세워보자 하는 생각으로 시작했다. 아내가 가게의 색깔과 컨셉을 다 잡아줬고 직원도 운 좋게 좋은 분을 만났다. 그러다 보니 빠르게 자리 잡았고 어느새 주말에는 아침부터 저녁까지 줄이 섰다. 와, 나도 줄을 세울 수 있구나. 꽤 성공적이었다. 하루 이백 팀 넘게 오고 중앙시장에서 골목에서 이모들이 이야, 이제 저기 줄 서는 주스집이다 라고 부를 정도로 자리를 잡아버렸다. 그러고 나니 갑자기 욕심이 생겼다. 처음에 그냥 일단 한번 해보자 였지만 이제는 좀 더 크게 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다. 사실 나는 이미 한참 전부터 새로운 자리를 알아보고 있었다. 왜냐면 솔직히 처음부터 이곳은 정상적인 자리가 아니라고 생각했기 때문이다. 그리고 공무원분과 주위 사람들이 나와 어떤 쓰레기 같은 인간 하나 때문에 좀 피해받는 기분도 들었다. 그래서 나는 항상 와이프와 함께 늘 plan B, C, D를 생각해 왔었고 미리미리 대책 방안들을 다 가지고 있었다. 바쁜 주말 장사를 보내고 나니 갑자기 생각이 들었다. 이제 계약이 한 달도 채 남지 않은 상황에서 이상하게 조급함보다는 여유가 생겼다. 왜냐면 plan B, C, D가 있기 때문이다. 비교적 조용한 평일에는 시장 구석구석 다니면서 여기저기 아는 사람들과 인사도 하고 이렇게 둘러도 보고 이야기도 나누던 중 그때 갑자기 전화 한 통이 왔다. 야, 가포야, 지금 어디야? 빨리 와봐. 뭔가 심상치 않았다. 뭔가 좋은 느낌이었다. 다음 이야기가 궁금하면 구독, 좋아요 부탁한다.
에사이.